예, 안녕하십니까. 거창 팝 윤재효입니다. 여기는 4인 4색의 3번 밭입니다. 3번 밭. 예, 항상 낮에 오면은 축 처져 있는 그런 모습 제가 계속 찍어 올렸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새벽이 지나, 여기는 지금 시간이 지금 그 1번만 찍고 내려온 지가 지금 3분, 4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이슬이 없어요. 이슬이 안 맺혀 있습니다. 예, 그 이유가 지금 저 꼴짝 부분하고 해발 차이도 조금 있을 거고, 예, 여기는 동네 한가운데예요. 예, 주변을 보시면은 동네 한가운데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원래 고추 심고 서리 피해도 없었어요. 예, 다른 지역에는 여기 3번 밭하고 4번 밭은 서리 피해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1번 밭하고 2번 밭은 서리 피해가 좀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시면은 지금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고추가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많이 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는, 예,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는 낮에 수분이 <clears throat> 모자라는 시간이 너무 많다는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런 게 나타나는 겁니다. 이건 수분에 의한 영향이에요. 지금 끝들이 보면은 좀 좋지가 않아요. 예, 끝들이. 이런 거는 뭐 다른 병, 질병, 미량원소 결핍 익하실 줄 모르지만은 이 밭이 계속 해만 떴다 하면은 여기가 시들어요. 해만 뜨면. 수분 부족 현상이 계속 왔기 때문에 이게 열매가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예, 다른 뭐 영양결핍 이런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영양결핍 아닙니다. 예, 수분 부족에 의해 가지고 변형이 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건 안에 벌레가 좀 먹었는가. 예, 검게 변했네. 벌레가 들어왔다는 얘기네, 그죠? 예. 예, 벌레 들어간 곳은 없습니다. 벌레 들어간 곳은 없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는 만약에 수분 결핍 현상이 전혀 없었다면은 이게 미량원소 결핍이라고 얘기하면 제가 믿겠습니다. 근데 이 밭이 계속 수분 결핍 현상을 겪었거든요. 한낮에는 거의 죽을 똥살똥 할 정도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분 결핍이 목이 말라가지고 사람이 죽다 죽다 살다 그렇게 살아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 예.
예, 지금 만약에 여기 이 고랑이라도 유기물 멀칭을 했거나 아니면은 그 풀을 키웠다면은 그런 현상이 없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풀을 키우는 세 곳의 밭은, 예, 한낮에 수분 부족 현상을 겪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여기 생각보다 제 밭보다도 고추를 더 많이 달았습니다. 예, 다 수확할 거예요. 그런데 이 고추 먹어보면은요, 제가 먹어보진 않았는데 맛이 그렇게 맛이 나지는 않을 거예요. 예, 과피가 두껍진 않은데, 예, 좀 질긴 맛은 있습니다. 아무튼 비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뭐 자꾸 이거 비교해보고 이래 하니까는 계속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무 소리 안 해요. 그냥 지켜보고 계시는데 꼭 어느 한편 단편만 보신 분들이 막 풀 얘기만 해요. 풀 뽑아라고. 저는 풀을 키우는 게 고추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네, 많이 달렸습니다. 이제 탄저만 걸리지 않게 잘 관리하시면은 굉장히 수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3번 밭에서 거창자연팜 윤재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